왜 도냐 페피타가 직접 얘기하지 않는 거지?
이건 우리 둘의 문제니까.
내가 답해볼게. 그건 학교의 명예에 아주 치명적일 거야. 그건 학교의 실패를 인정하게 되는 거니까.
문제는 바로 너야. 이 학교가 아니라.
미안하지만 난 여길 떠날 생각이 없어.
이그나시오! 날 막다른 길로 보지 마.
대부분의 친구들은 내가 여길 남아있길 원해. 그게 내가 이 학교를 떠나지 않는 이유야.
네가 대체 언제부터 그렇게 친구들이 중요했어?
처음부터! 널 포함해서 내겐 친구들이 소중해. 우리 모두가 장님이라는 사실로 인해서. 제발 여길 떠나줘.
널 위해서야. 같은 어둠,
다른 진실,
네가 찾는 건 죽음, 네 어둠을, 모두의 절망, 너 여길 떠나야 돼.
비밀 그 너머 내 고통을, 갈망 모두 날 원해.
난 싸워왔어.
난 지치게 괴로워도
삶을 위해 거칠어도 그 나름의 의미를 찾아 여기까지 왔어. 네가 오기 전까지 죽보다도 신비한 서로 바로 삶이라.
그 너머의
우리 그걸 붙들기 위해 지켜 찾아왔어. 넌 그걸 알지 못해. 우리 난 지금도 삶을 살아 우리 위해 그 나름의 의미를 찾아 여기까지 왔어. 우리는 더 가야만 해. 내 주어진 의미를 찾아 여기까지 왔어. 우리 대화는 여기서 끝이야.
넌 날 상대로 아무것도 하지 못해.
난 뭐든 해! 우리 모두를 위해서!
이만 갈게. 나도 이제 그만하고 싶다.
이그나시오!
어딜 별들이 가장 밝게 빛나는 곳으로. 아마 아름다운 별들이 날 위해 환하게 비추겠지. 같이 갈래?
안녕.
안녕.